아, 오랜만에 학교 오니까 너무 좋다. 안 그냐, 이주연?
그러게, 학교가 이렇게 그리웠던 건 처음이다.
집에서 공부하니까 아주 그냥 지겨워 지겨워.
자, 야, 너가 공부를 한다고? 너 맨날 노래 부르잖아, 가수 될 거라고.
야, 나 수업은 열심히 듣거든? 아니, 말 나온 김에 나 요새 노래 연습하는 곡 있는데 한번 들어봐봐.
주찬이 또 시작이네. 알았어, 해봐.
<clears throat> 눈을 뜬 순간 여긴 너를 기다리는 또 다른 꿈.
오, 너 노래 좀 늘었다? 역시 온라인 수업 때 화면만 켜놓고 공부 안 한 게 분명해.
아우, 이주연 진짜 난 가수가 꿈이니까 노래 열심히 하는 거거든. 너 일로 와. 아, 일로 오라고.
아, 싫어, 싫어.
이놈 새끼들 종 쳤는데도 아직 뛰어다니는 두 놈! 정식이랑 영식이 너네 안 떨어져?
아, 찬이랑 주연이에요, 쌤.
그래, 찬이 주연이 뭐 얼굴이 보여야지 뭐 눈밖에 안 보이는데 아무튼 몸은 멀리 마음은 가까이 선생님이 강조하는 거 몰라? 자, 다 같이 수업 전에 외친다. 몸은 멀리!
마음은 가까이.
마음은 가까이.
아주 좋다. 다들 명심하고 자자 앉아서 책 펴 얼른!